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양띠분들한테 재물과 행운을 가져다주는 사람들 시간입니다. 띠를 기준으로 해서만 본 거니까 재미로 보시고 도움이 될 만한 부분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단 양띠분들은 계절 특성으로 보면 여름을 마무리하고 가을로 넘어가기 위해서 교량 역할을 해줘야 되니까 무척 바쁩니다. 비유 들자면 이사하려고 열심히 짐 싸고 이사 가서는 짐 풀어야 됩니다. 그만큼 분주하고 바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띠분들은 천역성이라고 해서 역마성이 있습니다. 결국 분주하고 바쁘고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건데 그만큼 일도 많고 탈도 많고 손발이 피곤할 수 있습니다. 사실 몸만 피곤한 게 아니라 머릿속에는 생각이 너무나 많습니다. 몸을 많이 움직이는 것도 되지만 정신적으로 분주하고 바쁜 경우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감정 조절이 안 되면 밝고 활동적이다가도 한순간에 지쳐서 축 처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일단은 성격이 온화하고 부드러운 분들이 많고 주변 사람들한테 헌신적인 면도 있고 한편으로는 실리, 실속, 분배 개념도 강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순하기만 한 게 아니라 고집으로 따지면 둘째 가라면 서러울 만큼은 됩니다. 열두 띠 중에서도 손꼽히는 왕고집이라서 순해 보인다고 해서 어설프게 생각하고 건드리면 안 됩니다. 물론 그만큼 뚝심있게 목표를 이루는 좋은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아무튼 양띠분들은 사람들을 잘 연결시켜주는 중재자 역할도 잘하고 일거리하고 사람들을 연결시켜주니까 거간업이나 중개업도 좋고 정보나 지식을 전해주는 역할도 아주 좋고 공무원이나 개인사업, 직장생활도 잘하는 분들입니다. 특히 해외 무역도 좋습니다. 분주하고 바쁘게 교류하는 일을 통해서 재물을 쌓는 건데 이동을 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뭔가 변동이 있어서 힘겨운 모습도 되니까 몸과 마음에 힐링이 필요합니다. 그럼 먼저 양띠분들을 상승하고 발전시켜주는 인연들을 보게 되면 양띠하고 양띠 관계는 비견이고 방합이고 자형살도 되면서 화개살 관계입니다.
서로가 마음을 잘 알아줍니다. 네 마음이 내 마음이고 내 마음이 네 마음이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그만큼 심정을 잘 알고 이해해 주니까 의기투합도 잘 됩니다. 그리고 서로가 빛나고 주목받게 해줍니다. 이번에는 양띠하고 돼지띠 관계는 정재라는 재물운을 가져오니까 기본적으로 좋고 거기에 삼합이 되고 지살관계가 됩니다. 삼합이 된다는 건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두 손 꼭 잡고 힘을 합쳐서 큰 성과를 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도 그런 힘을 내거나 서로가 협력을 잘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을 하던 좋은 성과를 냅니다. 그리고 지살은 새로운 시작인데 뭔가를 시작하고 펼쳐서 점진적으로 발전시키고 재물을 만들어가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시작할 때 서로가 큰 힘이 되고 정재라고 하는 안정적이고 꾸준한 재물 기운을 높여주는 좋은 관계입니다. 양띠하고 토끼띠 관계는 편관이고 삼합의 장성살이 됩니다. 서로가 명예를 높여주거나 든든한 울타리가 되거나 비빌 언덕이 되거나 장성살이라고 해서 쉽게 말해서 내가 왕이다 이런 기운입니다. 최고 높은 자리, 성공이라고 하는 아이콘인데 그만큼 자신감도 있고 활력 있고 강한 기운을 냅니다. 이만하면 정말 좋은 인연인데 다만 주의할 점은 최고라고 하는 개념은 내 잘난 맛에 사는 개념이 강하기 때문에 잘못하면 책임감 없이 큰 소리치고 순간순간 벌려놨다가 감당 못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 건방지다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약간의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양띠가 토끼띠를 만나면 나도 모르게 이런 심리작용과 힘이 생깁니다. 서로가 만나서 비즈니스적인 성과를 내는 건 너무 좋은데 서로 간에도 겸손함이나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양띠하고 용띠 관계는 노력이 좀 필요하긴 한데 파살도 되고 합도 되고 겁재면서 반안살 관계가 됩니다. 장점만 보면 내가 못하는 걸 상대방이 잘하니까 약점을 보완해주고 상대방이 못하는 건 내가 잘하니까 부족한 걸 채워줍니다. 거기에 경쟁력도 강해지니까 사업적인 부분에서 시너지 효과가 아주 좋은데 결정적으로 제일 좋은 부분은 반안살이라고 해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말 안장에 앉아서 편하게 간다는 뜻입니다. 그것도 말 안장에 치장을 해놓고 험한 길을 헤쳐갈 수 있으니까 결국 멋있고 돋보이면서 안정감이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사업적인 관계에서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데 문제는 둘 다 자존심이 세고 고집도 한 고집 하니까 대립이 되면 파살이 됩니다. 깨진다는 거죠. 그래서 좋은 인연이지만 이런 부분을 조절 못하면 평지 풍파가 많아서 힘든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양띠하고 뱀띠 관계는 정인이고 방합이면서 격각도 되고 역마살이 됩니다. 두 분 관계는 어떤 특정 공간에서 같이 있으면서 지지고 볶으면 안 되고 역마살답게 외부적인 활동을 위주로 해서 분주하고 활동적인 사업을 한다면 뱀띠분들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거기에 정인 관계가 되니까 마음도 잘 맞고 나한테 힘을 주는 관계도 됩니다. 이런 경우는 노력한 만큼은 얻어낼 수 있는 관계가 됩니다. 양띠하고 말띠 관계는 편인이고 방합도 되고 육합도 되고 육해살 관계가 됩니다. 정으로 뭉치고 사업적인 목표를 갖고 뭉치고 이리 보든 저리 보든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사업적인 부분이 아니라 친구 관계라고 해도 좋은 관계가 됩니다. 이런 경우는 비유들자면 백 미터 정도만 갈 수 있는 힘인데 말띠 친구가 있으면 같이 도와주면서 천 미터라도 갈 수 있는 큰 힘을 냅니다. 열정적이 되고 의욕도 생깁니다. 그만큼 좋은 관계가 됩니다. 반면에 많은 인내와 노력이 필요한 관계는 양띠하고 쥐띠 관계는 편재라서 좋고 도화살이 되니까 이 부분도 나쁠 건 없는데 문제는 원진 귀문 관계가 됩니다. 사회생활에서 원진 귀문이면 정말 힘들어집니다. 비유들자면 전화통화하면서 전화기 찾는 것처럼 이상한 현상들, 눈에 뭔가 쉰 것 같은 현상, 그런 심리작용이나 오해나 갈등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무조건 나쁘다는 개념이 아니라 넓은 마음, 대인배적인 큰 마음을 잘 유지한다면 재물적인 성취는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양띠하고 소띠 관계는 비견이라서 서로가 마음을 잘 알아줄 것 같은데 충이 되고 월살 관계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너는 동쪽으로 가라, 나는 서쪽으로 갈게, 또는 상대방이 그러거나 말거나 관심 없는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어떤 목표나 관심사가 너무 다릅니다. 일방적으로 인내하고 배려해줘야 되는데 사회생활에서는 이런 관계를 유지하는 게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양띠하고 호랑이띠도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관이고 망신살에 원진 귀문 관계가 됩니다. 일단 두 사람 관계는 오래가기 힘듭니다. 좋은 마음보다는 이상하게 부담스럽고 싫다는 마음이 점점 강해지고 여기에 자존심이나 오기가 생기면 틀림없이 대립하면서 어긋나게 됩니다. 양띠분 말을 따라주고 순응하면 큰 문제는 없지만 직장에서 상하 관계가 아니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그런 관계를 지속하면서 사업적인 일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양띠분들을 발전하고 상승시켜주는 좋은 인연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